안녕하세요. 벤츠 S클래스 맛집 스타카의 이하나입니다. S클래스 맛집답게 S클래스 준비했어요. 에스 삼오공디 포매틱이고요. AMG 라인입니다. 아시다시피 AMG 라인은 디자인이 워낙 예뻐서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자, 이 차량 최초 등록 이천십팔 년 오월 이십사일, 이천십팔 년형, 그러니까 페이스리프트 이후 모델입니다. 더블유 이십이 바디 후기형이라고 많이 하죠. 자, 주행거리는 팔만 삼천오백구십팔 킬로미터, 신차 출고 가격 일억 삼천사백육십만 원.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은 어이쿠, 어, C클래스 가격이 됐네요. 육천오백만 원입니다. 완전 무사고에 보험 이력 없고요. 일 인 소유 차량의 용도 변경 이력도 없어서 이력 깨끗합니다. 엔진룸 열어보면 L6 터보 디젤 엔진 채용하고 있어요. 이천구백이십오 씨씨 이백팔십육 마력 육십이 점 일 토크고요. 어, 복합연비가 십이 점 육으로 엄청 좋습니다. 구동 방식은 포매틱 에이더블유디 차량이에요. 자, 합리적인 가격과 고급스러움을 자랑하는 삼오공디 포매틱 AMG 라인. 어, 외관 예쁜 거 보셨다면 이제 휠 한번 보시고요. 실내 보러 가시죠. 제가 휠을 보라고 말씀드렸던 게요. 일단은 휠도 AMG 휠인데다가 스크래치 일도 없고요. 그리고 타이어 tread도 넉넉하게 남았길래 휠 보고 오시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다음은 차키입니다. 네, 차키 두 개 모두 가지고 있는 데다가 요 납작한 차키 보고 계시죠? 네, 요 키라서 마음에 드실 거고요. 자, steering wheel도 D컷 steering wheel 채용하고 있습니다. 요 부분도 마음에 드실 거예요. 어, 자, 이렇게 해서 AMG 범퍼, AMG 휠, 그리고 D컷 steering wheel까지 보셨습니다. 어, 차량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얘가 이천십팔 년형 차량인데, 어, 연식 대비 컨디션 굉장히 좋은 게 이런 side bolster 이런 부분이, 어, 스크래치 없이 그대로 살아있더라고요. 어, 어, 가죽 질감은 확실히 S클래스가 좋아요. 어, 차량 보러 오시면 꼭 한번 손끝으로 느껴보시기를 추천드리고요. 어, 일 열 공간에서는 위쪽에 썬루프, frameless 룸미러, 그리고 실내 공간 깨끗한 거 확인하시면 되고요. 우드 색상은 고동색이에요. 그러니까 외관 실내 전부 블랙으로 들어가 있고 포인트는 고동색 요 우드로 들어가 있다는 거, 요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은 지금 상태 굉장히 좋고 감가 많이 된 S클래스 보고 계십니다. 이 열 공간 보러 가시죠. 자, 이 열 공간 보고 계십니다. 일단 이 열에는요, 후석 모니터 없는 거 체크하셔야 돼요. 어, 삼오공디 short body 모델은 후석 모니터가 없습니다. 물론 새로 사셔서 장착하셔도 되고요. 어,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기에는 그 벤츠 정품 옷걸이 장착하시는 거 진짜 추천드려요. 되게 편하거든요. 자, 이 열은 열선 시트만 적용돼 있다는 것도 참고하시고요. 어, 공조기 엘시디 창 아래쪽에 들어와 있고요. 어, 코일 매트를 깔아서 바닥을 관리를 해가지고 바닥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요렇게 해서 이 열 공간 보여드렸고요. 제 키 백육십 기준으로 다리 공간 넉넉하고요. 머리 공간도 넉넉한 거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썬루프 일 열, 이 열 모두 있다고 말씀드렸죠. 아무래도 중고차기 때문에 사용감의 문제가 될 텐데 어, 이 열은 제가 볼 때는 크게 사용감이 없어요. 이런 부분들 굉장히 깨끗하잖아요. 어, 사용감이 크게 없는 게 아니라 적게도 없네요. <laughs> 굉장히 깨끗한 이 열 상태 자랑합니다. 자, 이제 트렁크 공간하고요. 차량의 뒷모습도 확인하시죠. 여러분은 S클래스 맛집 스타카가 자랑하는 S클래스 삼오공디 포매틱 AMG 라인 보셨습니다. 일단 앞범퍼 라인 너무너무 예쁜데다가 더블유 이십이 바디 후기형이라서 호불호가 갈릴 수가 없는 디자인입니다. 자, 이 차량 가격도 정말 잘 나왔고요. 연식 대비 차량 상태 좋거든요. 다시 한번 조건 정리해 드릴게요. 이천십팔 년 오월 이십사일 이천십팔 년형 모델입니다. 주행거리 팔만 삼천오백구십팔 킬로미터, 신차 출고 가격 일억 삼천사백육십만 원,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 육천오백만 원입니다. 완전 무사고의 보험 이력 없고요. 용도 변경이력 없는 데다가 일 인 소유 차량이에요. 자, 이 차량 궁금하신 분들 스타카로 연락주세요. 스타카는 수원 도이치오토월드 삼 층에 있습니다. 지금까지 차량 소개해드린 저는 이하나였고요. 요즘 금리가 조금씩 내리는 분위기입니다. 금리 때문에 걱정돼서 차량 구입 미루셨던 분들, 어, 지금 중고차 가격은 떨어져 있는 데다가 금리도 조금 떨어져가지고요. 시기 참 좋거든요. 스타카로 문의 주시고 언제든지 상담받으러 오세요. 그리고 거리 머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 전화 상담 항상 열려 있고요. 영상으로 따로 필터 쓰지 않고 꼼꼼하게 찍어드리는 이유가 필터를 쓰면 차 상태가 좀 더 좋아 보이지만 영상만으로 구입하시는 멀리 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영상조차도 믿을 수 있게 신뢰할 수 있게 그냥 솔직하게 찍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보고 원격 구매도 많이 하십니다. 어, 그리고 차량 두고 와서 그냥 바로 차 사서 내려가면 안 돼요 하시는 지방 사시는 분들 수원역으로 오시고요. 미리 저희한테 시간 약속 주시면 마중 나가요. 걱정하지 마시고 오세요. 자, 여러분 항상 안전운전 그리고 막바지 추위에 감기 조심하시고요. 안녕.